연습문제 102번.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x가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데 x는 공집합은 아니야. 그럼 항등함수는 뭐야? Fx가 x란 얘기지. 즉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가 x가 되니까 정리를 하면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는 0 이렇게 되겠지. 인수분해하면 x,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돼서 x, x 플러스 2, 자, x 마이너스 1로 0 돼서 자, 만족하는 게 x는 0, 1, 마이너스 2 돼서 집합 x의 개수를 3개로 하는 게 아니라 얘를 원소로 하는 부분집합의 개수여야 되기 때문에 부분집합의 개수 2의 세제곱에다가 공집합이 하나 아니니까 하나를 빼서 7개가 자, 저 만족하는 x집합이 된다.